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조기 종식을 위해 모든 것을 던져 싸우고 있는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고향에 오니 마음이 든든합니다. 바람 앞에 더 몸을 세우는 파도처럼 우리 역사상 가장 길고 엄혹했던 유신 독재를 무너뜨린 부마 민주항쟁의 위대한 힘처럼 부산의 아들 저 조국의 결기도 더 단단해집니다. 지난 2월 13일 저는 제 고향 부산에서 조국혁신당을 만들겠다고 국민 여러분께 고했습니다. 그리고 창당 17째가 되는 어제 한 여론조사에서 비례정당 지지율 30%를 넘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에도 31.5%라는 기적 같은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억수로, 억수로 감사합니다. 조국혁신당의 바람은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돌풍으로 인하여 무도하고 무능하고 무책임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하자는 공감대가 대폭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스피커를 쓰면 선거법 위반이기 때문에 제가 육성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미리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이제 조국혁신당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센 파도가 되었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힘을 보태주신다면 이 파도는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더 겸손하게, 더 낮은 자세로 국민 여러분의 비판을 수용하면서 걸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입틀막 정권에 대해서는 단호히 맞설 것입니다. 저 조국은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파란 불꽃을 당겨 유신을 종식시킨 부산 시민의 용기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저 조국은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 종식의 발화점이 된 저의 혜광고등학교 후배 박종철 열사의 죽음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선봉에 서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민생을 파탄시키는 권력을 하루빨리 끝장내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권은 명백히 관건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부산을 포함하여 전국을 돌면서 부도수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수준을 무시한 막걸리 선거, 고무신 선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철저히 조사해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윤석열 정권의 핵심 인사들의 범죄와 비리를 밝혀 정당한 징벌을 받도록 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 1호 법안 한동훈 특검법을 통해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도 처벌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채상병 사망과 수사 외압 사건, 그리고 이태원 참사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총선을 의식해 도주대사 이종섭을 다시 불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회칼 수석을 자진사퇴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이 꼼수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종섭 장관에게 채상병의 죽음에 대한 수사를 축소하라고 시킨 자, 공수처가 수사를 전개하자 해외로 도주시킨 자, 그 자들의 책임을 묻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저는 윤석열 검찰에 의해 멸문지화의 경험을 당했습니다. 저는 잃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무간지옥을 견뎌낸 결기로 제가 맨 앞에 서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이 국민들과 연대해 끝을 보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지난해 우리나라 무역 수지가 세계 198위로 85위인 북한보다 아래입니다. 무역 적자 폭은 IMF 위기 당시보다 더 많습니다. 무능력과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그리고 대파 한 단 가격이 875원이라고 생각하고 이 875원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대파 한 단 가격이 875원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입니다. 그 가격이면 농민들은 밭을 가라앉습니다. 부산 시내 마트 어디에서 875원으로 대파 한 단을 살 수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무지함 때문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무능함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둘 다 때문입니다. 부끄러움과 절망은 국민들의 몫입니다. 제가 고향 부산에 온 만큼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산 사투리로 경고합니다. 이제 고마 치아라라! 한 번 더 고향 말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부산 사람 말고는 못 알아듣기 때문에. 이제 고마 치아라라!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국민의 입을 틀어막지 말고 자신의 입을 막으십시오. 검찰권을 활용하여 정적 탄압에 골몰하지 말고 자기 자신과 가족, 측근의 비리를 수사할 수 있도록 특검법에 동의하십시오. 한나라의 대통령과 집권 여당이 국민이 피로 지켜낸 민주주의와 국민 경제를, 우리 아이들이 살아야 하는 조국의 미래를 송두리째 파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조국혁신당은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단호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이 추진할 제7공화국 헌법 전문에 부마민중항쟁의 정신이 오롯이 담길 수 있도록 주도적 역할을 하겠습니다. 법적, 제도적 공인이 이루어진 4.19 혁명처럼 헌법 전문에 부마민주항쟁의 민주이념을 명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너지는 서민경제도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경기도 김포도 서울에 편입시켜 서울공화국을 막 더 강화하려는 윤석열 정권의 시도를 무너뜨리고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네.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조국혁신당의 분에 넘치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4월 10일은 윤석열 정권과 대한민국 국민이 한판 승부를 벌이는 날입니다.
저 조국과 조국혁신당이 앞장서서 검찰공화국을 민주공화국으로 되살리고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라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여기 모이신 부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제가 3년은 이라고 하면 세 번 외치겠습니다. 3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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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늦게 오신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부산말로 경고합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은 같이 해주십시오. 이제 고마 치아라라!
대표님, 구호 한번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자, 보내드리기 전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보내드리기 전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대한민국은 부산도 몽땅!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부산도 몽땅!
갑니다.
우리의 대표는 부산도 대한민국은 다 같이 함성!
내려올게요. 예, 예. 올게요.
바카스를 자꾸
아우, 예.
뒤로 빠지셨어요.
바카스.
자, 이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잠깐만. 그걸 자랑을 해야 돼. 잠깐만. 바카스 감사합니다. 바카스. 예.
대표님, 뒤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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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쪽으로.
뒤로.
자,
요, 바카스 갖고 계시고, 요, 같이 갖고 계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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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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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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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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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니구나. 예, 예.